오늘 에이아이가 분석한 종목은 현대건설, 상승 확률은 칠십 점 영 퍼센트입니다. 기술적 분석. 단기 이동평균선이 상승세를 나타내면서 매수세가 강하게 작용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장기 이동평균선은 하락 중이어서 상반된 흐름은 시장에 혼란을 줄 수 있는 요소입니다. 또한 거래량이 크게 증가하고 있어 매수세가 강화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기술적 분석에서는 지지선이 오만 칠천백 원과 오만 팔천오백 원으로 확인되었고 저항선은 현재 육만 육천육백 원과 칠만 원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현재 주가가 저항선인 육만 육천육백 원에 가까이 위치하고 있어 향후 가격 조정 가능성이 보입니다. 엠에이씨디 지표와 엠에이씨디 오실레이터는 긍정적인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알에스아이 지표는 과매수 구역에 진입해 있어 가격 전환점의 가능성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펀더멘탈 분석. 최근 실적은 매출과 영업이익이 적자로 나오고 있어 우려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업 실적이 부진했던 점은 투자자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오 년부터 매출과 영업이익이 개선될 것으로 보이며 이는 기업의 수익성 개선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입니다. 알오이 지표가 개선될 것으로 예상되며 이는 투자자들에게 긍정적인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천이십사 년과 이천이십오 년 사이의 매출 상태가 핵심이며 기업이 안정적인 재무 구성을 갖추게 된다면 시장에서의 기업 가치는 점차 회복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총평. 기술적 흐름과 펀더멘탈을 종합적으로 고려했을 때 현재 주가는 단기 조정이 우려되지만 상승 여력이 여전히 존재합니다. 단기적으로는 육만 육천육백 원을 기준으로 매매 전략을 세우는 것이 중요하며 중장기적으로는 이천이십오 년 실적 개선을 기다리며 투자하는 전략을 추천합니다. 조정이 우려되는 포인트로는 현재 저항선과 알에스아이의 과매수 구역 진입을 지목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현대건설 분석이었습니다. 매일 종목의 상승 확률을 알고 싶다면 좋아요, 알림, 구독도 필수.